안녕하십니까. 전주가 키울 대한민국 큰 일꾼 성치두입니다. 이천십구 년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십시오. 전주가 키울 대한민국 큰 일꾼 성치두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투표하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주 을지역, 효자동, 삼천동, 서신동 지역으로 출마하겠습니다. 기필코 당선되어서 정치개혁, 대한민국 정치문화 바꾸겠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경제는 어렵지만 마음 편한 한가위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누구보다 전주, 전북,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전주가 키울 대한민국 큰일꾼 성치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